이천십일 년 신년대담 동두천시 편입니다. 지난 한 해 동두천시 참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지금까지의 성과는 어땠으며 또 올 한 해 어떤 역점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세창 동두천시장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시장님 먼저 새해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아, 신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그동안 신묘년에는 더 많이 좋은 일들이 벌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항상 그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구만 육천여 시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힘찬 용기와 덕담으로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일 년 새해에는 우리가 두드림 원년을 실천하는 해로서 저를 포함한 여러 공직자들이 행동의 변화, 생각의 변화를 이루어서 우리 동두천 시민이 원하는 꿈을 반드시 이루어드리는 귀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우선 지난 한 해 다양한 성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큰 성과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장님?
글쎄, 시, 우리 동두천 성과라 그러면 뭐 어차피 이제 시작을 해야 하는, 이제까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우리 동두천이 원하는 사업들이, 어, 우리가 산이 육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산악 레포츠 단지를 만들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겠다는 게 저희 첫 과제거든요.
예. 예.
거기에 이제 저희들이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저희가 공여지가 많기 때문에 공여지 개발이라든가 등등 뭐 동두천 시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사실 뭐 레포츠 관광도시고 문화도시고 교육도시고 녹색도시고 많은 뭐 우리가 아이템을 가지고 갑니다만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먹고 사는 게 문제거든요.
예. 예. 먹고 사는 문제.
예, 그래서 레포츠 공원 뭐 그거를 활용한, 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예. 예.
사실 아, 지난해는 뭐 저희들이 그래도 많은 성과를 거뒀단, 거둔 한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국무총리실의 기지 이전 사업단 속에 동두천 발전 티에프팀을 만드는 커다란 성과를 우리가 이루었고, 또 지식기반 확충을 위해 엘엔지 발전소 정말 일조 삼천억에 투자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우리가 따왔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시작이 될 것이고, 또 두드림 패션 지원센터도 지금, 어, 착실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산악 레포츠 단지로 가장 중점을 두는 왕방산 챌린저 그런 거와 더불어서 어, 자연 휴양림권은 이미 도로부터 이제 사업 확정을 받았고, 또 나름대로 아, 축산물 브랜드 센터도 소요산에 우리가 차근차근히 이미 시작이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시민들의 편의 위주로 본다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민원센터, 중앙역 밑에 삼육오 민원센터와 일자리 센터를 만들음으로써 주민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럴 때 쉽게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민원 시스템을 갖췄다는 것이 아, 하나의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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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은 미국 공여지 내에 대전에 있는 침례신학대학을 동두천으로 분교를 이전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결정이 됐다는 것이 아, 작년도에 저희가 커다란 큰 사업 중에 하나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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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몇 가지 좀 자세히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아, 그렇죠.
그 국무총리실 내에 동두천 발전 티에프팀이 구성됐다.
예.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특별법을 만들어 달라고 그러잖아요, 동두천에.
예.
근데 국가에서 특별법을 만들어줄 의사가 없다. 국방부에서 미군 공여지를 매각대금의 칠천억을 중에 삼십 퍼센트를 지방자치에 달라는 특별회계 규정이 있는데 그 삼십 퍼센트를 못 주겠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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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우리는 뭐 육십 년 동안 피해를 받아온 지역이기 때문에 그건 꼭 받아야 되고, 그래서 제가 작년 팔월 달에 미군 공여지가 반환이 되면 우리 개발 포기하고 공원을 만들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사실 공원을 만들면 국방부가 칠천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손해를 보게 되죠.
아, 손해를 보는 거죠.
예.
그래서 나름대로 그렇게 하니까 국무총리실의 기지이전 사업단에서 우리 동두천에 어떻게 도와주면 그걸 안 하겠느냐.
예. 예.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김문수 지사를 모시고 김황식 총리를 면담을 했습니다.
음. 예. 예.
그 자리에서 총리실의 기지이전 사업단 속에 동두천 발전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우리가 원하는 열여덟 가지 사업에 대해서, 어?
예. 예. 예.
그런 문제들을 해달라.
예.
근데, 어, 우리 총리께서 결단을 내려주셔서 총리실에 동두천 발전 티에프팀이 만들어졌고, 지난 일월 칠일부터 우리 사무관 하나가 그쪽으로 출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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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런 과정들이 그 지자체에서 정말 필요로 하는 사업이니까 요구를 하는 거고, 또 그거를 정부나 그 국무총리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받아들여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정말 울부짖음을 통해서만 이렇게 해결이 되고 이 과정이 진행된다는 게 조금 서글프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이라도 이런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계단을 밟아가다 보면은 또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럼요. 저희들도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엘엔지 화력 발전소 사업도 지금 확정이 된 거죠, 이게?
아, 확정이 됐습니다.
이게 경제적으로 또 지역의 발전이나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 봤을 때 굉장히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의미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예. 글쎄, 엘엔지 발전소는 뭐 옛날에는 지방자치단체 엘엔지 발전소 같은 거를 하겠다 그러면 지역 사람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그 발전소를 하겠다 그러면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유치를 하려고 엄청나게 로비를 해요.
음.
사실 저희들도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한수 이북에 발전되지 않은 지역에 최초로 발전소를 진다 하는 명분이 있고, 또 하나는 낙후된 육십 년을 보상 차원에서 하는 측면, 또 하나는 그 발전소가 들어앉는 자리가 미국 공여지거든요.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사격장인데 미국 공여지를 반환받는 그런 효과도 있다.
음. 예.
그래서 나름대로, 어, 국가에서 사업적으로는 결정이 됐고, 이제 남은 문제 하나는 이제 미군 기지를, 미군 사격장을 미사단 내로 옮기는 문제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예. 예.
그것도 지금 국방부와 미 팔 군 미사단이 잘 협의를 해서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예.
사실 엘엔지 발전소가 저희가 일 년 예산이 이천팔백억입니다.
예. 예.
그런데 무려 그 투자 금액이 일조 삼천억을 투자하는 거예요.
엄청나네요. 예.
엄청난 금액이죠.
예.
또 그리고 그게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 완공을 해야 됩니다. 발전소가 국가 전력계획에 의해서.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그 일 년 동안에 일하시는 분들만 연간 한 구십만 명이 필요한 그런, 어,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음.
그렇게 되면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엄청난 이바지를 할 것이고, 예, 그렇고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 완공을 하는데 그것이 제대로 가동이 되려 그러면 부수적인 기업 다섯 개 내지 여섯 개의 기업이 따라붙지 않으면 운영이 안 되니까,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게 날 것이다.
예, 예. 음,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예. 예. 음. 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많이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어, 그리고 아까 언급을 하셨던 것 중에 그 침례 신학대학교 유치, 이 과거에는 그 수도권 지역의 대학 유치라든지 신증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규제를 받고 했는데요. 어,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겁니까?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니, 지금 뭐 수도권 정비계획법상으로는 우리 지역에 대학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은 미국 공여지에 한해서 주변 지역 지원 특별법에 한계를 둬서 공여지에 미국 대학이 들어올 수 있는 그 법적인 근거가 생겼기 때문에 그 침례 신학대학이 들어오는 자리가 미군 공여지거든요.
아, 예. 아, 예. 음, 예, 예,
이만 평 정도를 국방부에 이미 반납한 기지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이제 환경 치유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유월 달이면 끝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대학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어, 대학 측이나 저희 동두천 발전하는 측이나 국방부나 이 원하는 목표가 떨어졌다.
음. 예. 예, 예. 예.
맞아 떨어졌다. 음. 정말 그것은 동두천에 정말 새로운 이정표를 심는 일이다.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군 공여지에 한해서 대학이 유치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죠.
아, 지금 현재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그 양해각서가 체결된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그 이후로 산업 사업 진행이 어떻게 뭐 성과가 더 있은 뭐 진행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그래서 이제 거기는 이제 대학교 당국에서 어, 총체적으로 이제 모든, 어, 협의 결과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문제는 그 치유가 끝나는 시점에서 올해는 그 국방부로부터 그 땅을 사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 땅을 이제 사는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토지를 이제 활용을 하려 그러면 대학 건물을 지려면 우리 도시계획이나 뭐 그런 수속 절차를 우리가 밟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지금 밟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고요. 다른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그동안 그 동두천시의 가장 문제 중에 하나가 또 도심 악취 문제.
예.
뭐 이거 해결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엠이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 다양하게 진행이 되어 왔는데 이 지금까지 문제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됐으며 또 이거 해결 방안이 어떻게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양주시의 축산 농가 때문에 동천 시민이 악취로 인해서 피해를 받아왔다.
예, 예,
그것이 이제 내용이거든요.
예,
사실 삼 년 전에 제가 취임하기 전에 보다는 지금 악취가 한 절반 정도는 감소가 됐어요.
예,
사실 삼 년 동안 우리가 이엠 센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엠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축산 농가에도 계속 뿌렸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효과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사실 그 양주시에서 있는 농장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경기도와 양주시와 동두천시가 같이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고, 또 양주시와 더불어서 행정협의회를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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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동두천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아홉 개 축산 농가를 그 농장주들과 협의를 해서 이제 폐업 조치를 해보자.
예, 예, 예,
협의를 해서 폐업을 조치를 하는데 들어가는 경비가 있다 그러면 경기도와 양주와 양주시와 동두천이 같이 만들어서 그분들을 없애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강구하고 있던 중에 지금 이제 구제역 사건이 터졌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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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는 근데 하여튼 불행하게도 이제 그쪽 축산 농가들의 마음이 굉장히 아픈 구제역이 발생이 돼서 그쪽에 있는 농장들이 거의가 다 지금 뭐 살처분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살처분 됐지만 하여튼 그거를 농장을 없애겠다고 처음에 생각을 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그분들에게 더 많은 보상을 해주면서 그것을, 어, 하지 않는 그런 방법으로 간다 그러면 하여튼 뭐 그것은 축산 농가와 양주시와 동두천이 좀 더 많은 노력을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원만한 해결 방안이 마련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그 이엠 그 구제역도 언급을 하셨으니까 좀 잠깐 짚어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엠이 그 구제역 그 살처분 그 장소 지역에 대해서 악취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는 또 방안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또 한 기사에서는 예, 축산농가에 이엠을 그 살포를 했더니 그쪽 지역에 소돼지들이 구제역을 안 걸리더라.
예, 그렇죠. 예. 음.
뭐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음. 네.
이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겁니까?
글쎄 뭐 일부 학설로는 일본에 있는 어느 학자가 이엠이 그 구제역의 예방조치가 된다 하는 학설을 얘기한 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저희들이 이엠을 뭐 살포하고 그러는 거는 구제역이다 뭐 그게 연관되는 걸 저희는 몰랐고, 사실은 이엠을 활용한 것은 악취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화라든가 그런 부분에 이제 활용을 한 거거든요.
예. 음, 예. 음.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살처분 현장에 저희는 이엠을 계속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악취 문제가 일단 해결이 되고, 또 앞으로 향후 발생할 침출수 문제 그런 것들도 정화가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금 저희들이 그 투입을 하고 있는데, 국가적으로 볼 때도 지금 이엠에 대한 어떤 효능 뭐 그런 거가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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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새 보면 경기도나 중앙부처에서도 이엠에 대한 이용, 활용 뭐 그런 걸 가지고 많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전문가들이, 우리 시청의 직원들이 나가서 브리핑도 해드리고, 또 오늘도 경기도를 갔다 왔습니다마는 도에서도 이엠에 관한 관심도를 갖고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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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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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내에서는 이엠 관련된 사업에서는 동두천시 가장 앞장서 있는 게 지금 사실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저희는 이엠 센터까지 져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중추적으로 역할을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가장 또 지역의 현안 중에 하나 중요한 게 그 일자리 창출 문제라든지 또 지역경제 활성화 뭐 이런 부분이 가장 초점을 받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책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가 그런 사업들을 하는 것이 전부 다 일자리 창출이다.
예. 예.
이제 시장으로서 잘 걱정하는 것이 뭐냐면 이천십육 년도에 미군 부대는 떠난다고 그러는데, 만약에 떠나고 나면 미군 부대에서 근무하는 분들의 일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정말로 그때는 엄청난 어려움을 처할 수밖에 없다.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 전까지 우리 동두천이 미군 부대에 종사하는 사람 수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어야 지금 현상처럼 유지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나름대로 저희가 종합 레, 어, 레포츠 센터도 지금 뭐 구상을 하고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드라마 세트장이라든가 뭐 골프장, 스키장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총체적으로 집합이 된다 그러면 뭐 그 정도의 일자리는 이천십육 년도 전까지 우리는 만들 수 있다.
예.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또 하여튼 아, 나름대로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총력을 기울여서 동두천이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서는 안 되니까, 음.
음. 예. 예.
또 저는 우리 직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가 돼서 동두천이 그러한 상태가 그냥 아무 대책 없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우리는 역사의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도 우리는 이천십육 년도 전까지 음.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그 정도의 일자리는 만들어야 된다 하는 의식을 갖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관광이라든지 아까 그 말씀한 레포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왕방산 자연휴양림 조성 사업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어 왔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이제 왕방산을 이제 산을 놓고 오부능선 위는 자연휴양림, 밑에는 그린 테마파크, 양쪽으로 분리를 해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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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행스러운 것은 삼 년 동안 노력해서 자연휴양림은 경기도로부터 이제 사업 승인을 받았어요, 작년에.
음. 예.
그래서 이제 밑에는 그린 테마파크는 원래 저희가 골프장을 이십칠월 정도를 계획을 했었는데 땅이 그렇다 그래서 이제 십팔월로 좀 조정 작업 중이고, 환경부 장관님이라든가 아니면 한강유역청장님을 뵙고 동두천의 실정과 이것을 좀 맞춰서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부탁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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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좀 다행스러운 것은 밑에 그린 관광 테마파크를 만드는데도 우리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우리 지원특별법에 의해서 의제 처리하기로 그렇게 지사님과 협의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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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적으로.
음.
그래서 저희가 환경 문제만 잘 해결이 된다 그러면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다.
예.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근처에 이제 우리가 드라마 세트장을 또 하나 만듭니다.
예. 예.
그것이 저희가 산림 일 등급지이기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데, 다행스럽게 일월 십팔일부로 환경부로부터 이 등급지로 전환이 되조, 해주겠다 하는 확약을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올해 안에는 뭐 정말 노력을 해서 어, 드라마 세트장에 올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음. 여러 사업이 뭐 문제가 됐던 부분이 하나하나씩 점점 해결이 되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시장님, 알겠습니다.
예, 예.
축산물 브랜드 육타운도 조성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또 중요한 핵심 부분일 것 같은데 단순히 그 축산물 브랜드육 타운이라는 게 그 이름만 들었을 때는 그냥 고기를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처리하고 이런 시설로 느-, 들리거든요.
음. 예.
근데 또 이 부분에 뭐 생태 체험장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조성 사업도 추진을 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겁니까?
이게 저희가 이제 이천육 년도에 전철이 동두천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예. 예.
근데 만약에 우리 지역에 그 경기의 소금강인 소요산이 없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저희는 해봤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소요산이 있기 때문에 전철이 개통되면서 많은 분들이 와, 오셨고 작년 수치로 볼 때도 백만 명이 왔다 가셨어요.
예. 예.
정말 대단한 숫자가 왔다 가신 겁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그분들이 오셔서 먹고 놀고 보고 들을 데가 없다는 거지.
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죠.
장소가. 그렇죠.
예.
막말로 그렇죠. 그러니까 소요산 등산만 하시고 뭐 그냥 가신단 말이에요.
예. 음.
그러면 우리는 남는 게 없지 않냐.
예.
그래서 소요산 자락을 저희가 이제 좀 개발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워가지고 그게 유원지입니다.
예. 예. 음.
그게 유원지를 개인이 개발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만 육천 평의 땅을 시가 샀어요.
예. 예.
사실 관주도 하에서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향후 계획은 그쪽에다가 뭐 볼거리도 좀 만들고 또 여러 가지 놀거리도 좀 만들어서 소요산이 진정, 어, 시민들이 왔을 때 그냥 가족 단위로 와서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관광 명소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게 저희 생각이고, 지금 축산물 브랜드 센터는 첫 단추입니다.
예. 예. 음. 예.
그것을 기본으로 해서 그 주변을 정말로, 어, 명실상부한 가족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저희의 의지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뭐 지금 여러 가지 분야에 걸쳐서 말씀을 들어봤는데 사실 저희가 좀 더 깊게 세분화된 내용을 좀 확인을 했으면 좋겠지만 지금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예, 예,
시장님 마지막으로 동두천 시민 여러분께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아, 고맙습니다. 우리가 맨날 고생만 많이 하고 살아왔는데 이천십일 년도부터는 우리 동두천이 국가로부터 정말로 보상을 받는 원년을 만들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오, 저를 포함한 오백여 공직자들도 아, 정말 시민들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편안한 행정을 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아, 시민 여러분들도 잘하는 게 있으면 박수도 쳐주시고 못하는 게 있으면 질책도 해주셔서 이천십일 년도가 정말 동두천으로서는 신기원을 만드는 중요한 한 해가 되도록 그 격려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약속 꼭 지켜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일 년 신년대담 동두천시 편입니다. 이천십일 년 동두천시의 비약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